탄핵되면 그 탄핵당한 당은 차기 대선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 당이 없어지는 거지.
윤석열은 헌법재판소의 파면 선고 즉시 대통령직을 잃고 자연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한남동 관저를 꿰차고 앉아서 상황 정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고 직후에는 국민의힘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권성동 원내대표가 관저를 찾았고 나경원 의원도 불려가 윤석열과 한 시간가량 차담을 했다고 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 국민의힘 중진 의원이 이렇게 말을 했다죠. 주말을 껴서 삼 일장 치렀으면 됐지 무슨 애도가 더 필요하느냐. 그런데 그 삼 일장 치른 윤석열은 지금도 입을 나불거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책임을 어떻게 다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가이드가 될 만한 내용들을 국민의힘이 좀 제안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먼저 보시죠.
탄핵이 되면 당으로서는 어떤 일이 생깁니까?
탄핵되면 그 탄핵당한 당은 차기 대선을 포기해야 됩니다. 그거는 막을 수가 없어요. 분위기를 국민 여론을 그래 몰고 가고 그 당시에 보수 우파 진영 언론도 전부 그런 식으로 다 넘어가 버렸는데 어떻게 선거가 되겠습니까? 그 정권 헌납하는 거지. 당이 없어지는 거지. 한 번 더 그러면, 한 번 더 그러면 당이 없어지는 거지.
좀 가이드라인이 됐습니까? 이 가뭄에 콩나듯이 옳은 말을 하는 홍준표 대구시장이 작년 구월 십이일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렸던 영상입니다.